자, 근데 가만 있어봐. 여섯 명이라고 들었는데 한 명 어디 갔어?
아, 진짜?
한 명 누구 있다고?
어, 누구야? 한 명.
우리 다섯 명인데?
늦은 것 같습니다.
Towers above the people we love are falling around us. Slowly we choke on all of the smoke that's rising to drown us. It's hotter than hell, we've emptied the well, we're melting together. But we will survive.
오! 홍범석. 지금 현재 소방관인가?
아유, 지금은 퇴직하고.
에? 퇴직했으면은 여기 오늘 재입소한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그러네.
뭐하고 있어? 뛰어!
와!
와, 진짜.
와, 진짜 잘 뛴다.
다리 근육 갈라지는 거 봐.
와, 제주 캥거루 같다, 캥거루. 와. 와.
와. 와. 아, 육상 선수 같아, 육상 선수.
자, 일단은 신입생도 왔으니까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약 이 분간 휴식하면서 인사를 나누도록.
알겠습니다.
딱 이 분이야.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와. 소방관 일을 하실 때 크게 보람을 느꼈던 적이 언제인지.
아, 제가 구조대 오 년 근무를 했었는데 제가 자녀가 있기 때문에 자녀 또래들을 제가 구조를 했을 때 그때 약간
어.
애기들.
네, 애기들.
그러면은 반대로 정말 그만두고 싶다라고 느낄 정도로 힘들었을 때가 있을 것 같은데.
정말 구조대는 위험한 현장에 투입을 많이 해요.
네.
그래서 제 주변 동료가 좀 안타까운 사고를 좀 당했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고생하신 우리 소방관님들을 위해서 진짜 많은 응원을 해드려야 합니다. 정말.
맞습니다.
오늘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소방 미션 배우러 가보시죠.
네. 네.
가시죠.
네. 가시죠.
갑시다.